할렐루야. 3월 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진리의 빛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실 주님을 기대하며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6장 24절부터 7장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그 고기를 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트릴 것이요, 유기에 삶았으면 그 그릇을 닦고 물에 씻을 것이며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을지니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그러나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 지니라. 속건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이는 지극히 거룩하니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건제의 번제물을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 기름을 모두 드리되 곧 그 기름진 꼬리와 내장에 덮인 기름과 두 콩팥과 그 위에 기름 곧 허리 쪽에 있는 것과 간에 덮인 꺼풀을 콩팥과 함께 떼어내고 제사장은 그것을 다 제단 위에서 불살라 여호와께 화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속건제니라. 제사장인 남자는 모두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을지니라. 그것은 지극히 거룩하니라. 속죄제와 속건제는 규례가 같으니 그 제물은 속죄하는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요, 사람을 위하여 번제를 드리는 제사장 곧 그 제사장은 그 드린 번제물의 가죽을 자기가 가질 것이며 화덕에 구운 소제물과 냄비에나 철판에서 만든 소제물은 모두 그 드린 제사장에게로 돌아갈 것이니 소제물은 기름 섞은 것이나 마른 것이나 모두 아론의 모든 자손이 균등하게 분배할 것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레위기 4장과 5장에 나오는 속죄제와 속건제의 추가적인 규정을 담고 있습니다. 속죄제와 속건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정의해 본다면, 속죄제는 부지 중에 혹은 실수로 인해 죄를 지었을 경우 이를 회개하여 지은 죄를 씻는 제사입니다. 속죄제는 제사장을 위한 것, 온 이스라엘 회중을 위한 것, 족장을 위한 것, 평민을 위한 것, 이렇게 네 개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속죄제를 통하여 죄를 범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와 죄를 용서받고 정결케 되어 회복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속건제는 죄를 해결하기 위한 제사라는 점에서 속죄의 죄와 같습니다. 하지만 죄에 대한 책임과 배상을 포함하는 제사로서 죄의 결과로 남아있는 부채인 재물보상의 목적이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속건제의 재물보상은 어떻게 해야 하냐면, 번제자가 하나님께 바쳐진 성물에 대해 의도치 않게 죄를 짓거나 깨트리는 경우, 그리고 타인에게 재산상의 손해를 입혔을 경우에는 원래의 것을 배상하는 것은 물론 거기에 원래의 것의 20%를 추가적으로 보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숫양 한 마리를 성소의 제물로 바쳐야 합니다. 재산상으로 상당한 지출을 해야 하는 것이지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배상 제도를 통해 이웃과의 관계, 사회적인 관계를 원활하게 하도록 하셨습니다. 본문 24절에서 30절까지는 속죄제에 대한 추가적인 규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죄제의 제물은 거룩하기에 여호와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잡고 제사를 드린 후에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고 혹 피가 어떤 옷에 묻으면 그 묻은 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아야 합니다. 또한 고기를 삶은 용기도 처리하는 방법이 구체적으로 제시되어 있는데, 만약 토기에 고기를 삶았으면 그 그릇을 깨뜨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토기는 육수에 녹아있는 고기의 기름이나 피를 흡수하기 때문이지요. 만약 토기를 깨뜨리지 않을 경우 토기에 묻은 고기나 피가 외부로 유출될 수 있어 결과적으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를 막고자 토기를 깨뜨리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반면 유기, 즉 놋 용기에 고기를 넣고 삶았을 때에는 깨끗하게 씻기만 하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놋 용기에는 기름이나 피가 스며들지 않기 때문이지요. 제사장인 남자는 이렇게 삶아진 고기를 모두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피를 가지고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서 속죄하게 한 속죄제 제물의 고기는 먹어서는 안 되고 오직 불살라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건제의 경우에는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번제물을 잡은 이후 제사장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번제물에게서 떼어낸 기름과 콩팥을 제사장은 제단에 불살라 하나님께 화제로 드려야 합니다. 제사장은 남은 제물을 먹되 이건 역시 거룩한 곳에서 먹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후에 7장 8절과 10절에서는 번제와 소제 남은 것을 분배하는 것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이 나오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준비하면서 레위기 4장과 5장에서 이미 속죄제와 속건제에 대한 언급을 하셨는데 왜 하나님께서는 이곳에 추가적인 규정까지 넣으시면서 제사의 절차들 그리고 제사에 드려진 제물을 먹고 처리하는 방법을 구체적으로 또 한편으로는 번거롭게 만들어 두셨을까를 묵상해 보았습니다. 사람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자신의 말이나 행동을 기억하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 한 말과 행동, 아니 한 시간, 아니 단 몇 분, 몇 초 전에 내가 한 말과 행동도 기억 못하는 것이 우리입니다. 죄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이죠.
그러나 우리는 기억하지 못해도 하나님은 기억하고 계십니다. 부지중에 지은 죄도 죄이지요. 내가 의도치 않게 지은 죄도 죄입니다. 이는 결코 간과할 수 없고 또한 간과해서도 안 되는 것입니다. 죄는 흔적을 남기고 우리 삶에 영향을 미칩니다. 궁극적으로 죄는 우리를 사망으로 이끌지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다양한 상황과 구체적인 규정 등을 제시해 주심으로써 우리가 부지 중에 의도치 않게 죄를 지었을 때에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규례들은 불편하지만 동시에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의 선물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다른 측면에서 이렇게 구체적이고 복잡한 규례를 만드신 이유는 그만큼 우리가 죄에 대해서 민감하라. 부지 중에서라도 하나님께 죄를 짓거나 사람들에게 피해를 입히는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하라는 하나님의 메시지입니다. 특히 속건제의 경우 내가 피해를 입힌 사람에게 경제적인 보상을 해줘야 합니다. 내가 누군가의 소를 나의 소인 줄 알고 가져다가 시장에 팔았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소를 팔아 1,000불을 벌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소를 가져다가 판 나는 원래 주인에게 소를 판 가격인 1,000불을 주어야 하고 거기에 20%를 추가로 더해서 200불을 더 줘야 합니다. 총 1,200불을 배상해 줘야 하는 것이지요. 그런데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거기에 흠없는 수장을 속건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원금과 원금의 20%, 그리고 흠없는 수장까지 드려야 하니 상당한 경제적 손실입니다. 이러한 경제적 손실을 막기 위해서라도 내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하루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이 하루 동안 우리의 말과 행동에 있어서 주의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부지중에라도 또한 의도치 않게라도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거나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선물로 보내주셨고 또한 성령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령님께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죄를 드러나게 해달라고 간구하시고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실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 의지하여 회개하여 주님 앞에 순결한 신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속죄제와 속건제의 추가 규정에 대해서 살펴보며 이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부재 중에라도 우리의 말이나 행동으로 누군가에게 피해를 주거나 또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 저희들의 악함과 약함을 아시지요. 하나님 앞에 순결한 자로 살고 싶으나 저희는 그러지 못하는 존재들입니다. 이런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죄를 지을 때마다 또 누군가에게 의도치 않게 피해를 입혔을 때마다 성령님, 그 모든 것들이 생각나게 하시고 주님 앞에 회개케 하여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저희로 인해 피해를 입은 자에게는 마땅한 보상과 절차를 거쳐 관계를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용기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묵상을 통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을 통해 하나님과 사귀어 살며 하나님을 닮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저희들의 삶이 자연스레 죄를 멀리하고 선을 행하기를 기뻐하는 삶으로 변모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